제9장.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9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 지혜의 왕입니다. 여러분은 소문을 들리는 대로 잘 믿으시는 편이십니까? 소문을 그대로 믿었다가 낭패를 보거나 실망을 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어느 식당이 그렇게 맛이 있다더라 하고 찾아가 보니 전혀 기대에 못 미친다더거나 인터넷 쇼핑을 하는데 평점만 쓱 보고 대충 이렇게 주문했다가 실패를 했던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 몇 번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요즘 어느 분야가 잘 나간다더라, 곧 뜬다더라 하고 혹해서 투자를 했다가 네, 뒷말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자유롭게 상상을 하시고 이렇게 대부분의 소문들이 뜬 소문이고 거품이 많이 낀 과장된 소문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는 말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긴 여정을 마다하지 않고 소문을 따라서 온 한 사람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 사람의 소문은 과연 소문난 잔치에 불과했는지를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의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스바는 오늘날로 말하면 사우디아라비아의 바로 아래에 있는 예멘이라는 나라에 해당하는 국가였습니다. 무역의 발달로 부를 가지고 있던 나라였죠. 무역이 발달한 만큼 얼마나 많은 상인들이 오갔겠습니까? 이로 인해 여러 나라들의 소식들을 그만큼 많이 접할 수가 있었죠. 그 덕에 무려 2400km나 떨어져 있었음에도 솔로몬이라는 왕에 대한 소문을 스바 여왕은 듣게 됩니다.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그 나라의 부함에 대해, 제도 등에 대해 무성한 이야기를 들은 스바 여왕은 자신이 직접 수많은 시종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찾아갑니다. 부강한 나라답게 많은 것들을 준비해 솔로몬을 찾아갔죠. 오늘날로 말하면 정상회담이 열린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방문을 한 목적은 에시온게벨을 거점으로 급격히 팽창하던 이스라엘의 교역 때문에 입은 자국의 상업적 타격을 해결하고자 한 외교적 목적도 있었겠으나, 말씀을 통해 보면 솔로몬의 명예와 지혜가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직접 알아보고자 함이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들과 마음에 있는 것들을 물어 테스트를 합니다. 이런 질문들은 당시의 수수께끼나 비유적인 문제들이었을 것이라 합니다. 이런 물음들을 통해 감추어진 내용들을 얼마나 잘 풀어내는지를 알 수 있었고 그 사람의 지혜가 어떠한가를 볼 수 있는 척도가 된 것이죠. 이토록 문제를 준비하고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여왕인 자신이 직접 올 만큼 그 마음에는 지혜를 갈망하는 또 구하는 태도가 있었음을 봅니다. 우리는 이 스바 여왕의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마태복음 12장 42절, 누가복음 11장 31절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주를 믿지 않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하신 말씀입니다. 지혜를 듣기 위해 이방인인 저 스바 여왕도 먼 땅 끝에서부터 솔로몬을 찾아왔는데 유대인이라 하는 너희들은 무엇을 하는 것이냐는 거죠. 솔로몬보다 더 크신 주님이 여기 앞에 있는데 왜 모르냐는 것입니다.
참 지혜 대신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다른 세상의 지혜를 찾는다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보고 남방 여왕인 스바 여왕이 너희를 정죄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한 시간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자신을 구하는 지혜의 열정과 갈망이 넘쳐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로 6절 말씀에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스바 여왕의 모든 묻는 말에 솔로몬의 대답은 막힘이 없었습니다. 여기에 나온 대답하였다는 표현은 요셉과 다니엘이 꿈을 해석했을 때 쓰인 말들입니다. 즉 그 지혜의 근원이 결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요셉도 다니엘도 오늘의 이 솔로몬도 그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났기에 세상의 것들을 뛰어넘은 줄을 믿습니다. 스바 여왕은 이제 놀랄 일만 남았습니다. 건축한 궁과 음식물과 신하들의 좌석, 의복, 층계 이곳저곳 빠짐없이 둘러보고는 말 그대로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황홀하여졌다 말하고 있죠. 그런데 스바 여왕은 이스라엘 나라의 부강함이나 체계적인 조직, 질서 정연함 등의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 때문에 이런 반응을 보인 것이 아님을 말씀을 통해 보여줍니다. 스바 여왕은 그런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외적인 것을 통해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 모든 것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있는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그렇기에 여왕은 지혜에 대해서만 말을 할 뿐입니다. 지혜에 대한 소문이 진실하다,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된다 하고 말을 하고 있죠. 믿는 자들을 표현하는 말씀 중에 그리스도의 향기라 편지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순간순간에 나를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죠. 좋은 궁궐을 짓고 부를 가짐으로 나의 업적을 드러내고 나 자신의 이름을 남기려 한다면 세상적 가치관, 곧 사단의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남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과 같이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어야 하리라 라는 고백이 내 삶의 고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 8절에 스바 여왕의 칭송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 하나님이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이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스바 여왕이 반복적으로 복되도다 복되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주위의 모든 자들을 향해 복되다 하면서 그 복됨의 이유가 무엇이라 하고 있습니까? 이런 좋은 궁궐을 가진 것도 의복도 군사력도 부귀도 아닌 지혜를 들을 수 있다는 것에 복되다 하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여왕의 신분으로서 오히려 그 지혜를 들을 수 있는 그 주위 백성들을 더 부러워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참 솔로몬의 입을 통해 나오는 이 지혜의 말들이 얼마나 대단했길래 이토록 이방인의 여왕마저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직접 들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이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당장 들어볼 수도 없는 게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실망할 것이 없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솔로몬을 찾아가고 어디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들은 언제든지 마음껏 지혜의 말씀을 보고 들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멀리서 찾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손만 뻗으면 닿을 아주 가까이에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8절에서는 스바 여왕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하나님을 송축한다 합니다. 솔로몬을 왕위에 세우신 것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신정정치로 이루어졌으며 왕은 단지 하나님의 위임을 맡은 자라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는 표현이죠. 비록 스바 여왕의 고백은 당시의 다신교적인 배경 가운데 하나님을 이스라엘 민족신으로 인정하는 것일 뿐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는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방인의 입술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높임을 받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이었던 스바 여왕, 하나님을 믿지는 않지만 그 말씀을 듣는 공동체를 부러워했으며 그 나라 곳곳에 드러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스바 여왕은 오늘날 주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과 그 백성을 믿는 나, 공동체, 솔로몬과 그 백성들은 믿는 우리들, 또 공동체와 교회라 할 수 있죠. 우리는 신앙인의 자세를 잘 지키고 있는가를 이를 통해서 점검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나와 공동체가 말씀과 믿음 가운데 바로 서 있다면 세상이 우리를 부러워할 것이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세계비전교회 공동체가 또한 가정과 사업이 하나님의 이름이 그 가운데 나타나며 영광이 드러나는지 또한 내 것만을 드러나고 있지는 않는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이름과 영광이 높임을 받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부러워하게 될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우리는 선포하며 나아갈 줄을 믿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적용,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적용 질문을 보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열정과 세상의 지혜를 구하는 열정 중 어디에 힘을 쏟고 있습니까? 나는 화려한 궁궐, 음식과 같은 나의 업적과 이름을 남기려 합니까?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남기려 합니까? 나의 삶이 복되도다라는 진심 어린 고백이 나옵니까? 그 고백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영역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것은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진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스바 여왕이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찾아옵니다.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의 지혜를 향한 얼마나 간절함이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사모함에 그 사모함이 내 마음 가운데 얼마나 열정이 불타오르고 있습니까? 세상의 지혜만을 얻으려 하고 세상의 지식을 구하려 하는 헛된 썩을 것을 찾는 지혜로 가득하진 않습니까? 주님이 이 시간 그럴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그런 자들을 정죄한다 말씀하십니다. 주님, 내 안에 오직 진리 대신 하나님을 찾는 지혜를 찾는 열정이 넘쳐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세상 것을 자랑하는 자랑함이 썩 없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나타내고자 하는 마음이 불릴 듯이 일어나는 우리 세계비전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정말 내 삶이 복되다라는 온전한 고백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그 고백을 하지 못하게 하는 사단 마귀의 헛된 가르침과 유혹이 이 시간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께서 내 삶의 영역 가운데 모든 영역 가운데에 함께 하시는 놀라운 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우리가 듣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는 겸손함으로 귀 기울이며 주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말씀.